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이번 장을 집필한 이화여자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미디어학부의 유승철 교수라고 합니다. 흔히 병원장이 병나기 쉬운 조직이 병원이다라는 이야기도 하는데요. 아, 그만큼 병원의 리더가 가져야 될 여러 가지 역할적인 부담들이 상당합니다. 아, 병원뿐만 아니라 다른 의료기관도 사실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어, 의료라는 게 상당히 민감한 소재이기도 하고 또 삶과 죽음을 다루는 안건이기 때문에 경영자로서의 압박도 상당합니다. 아, 또 병원이란 조직이 어떻게 보면은 영리와 비영리적인 어떤 중간 지점에 있기 때문에 영리를 추구하다 보면은 사회적 지탄을 받기가 쉽고, 아, 비영리만을 추구하다 보다는 아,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병원이 생존하기가 어려운, 아, 그런 시점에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본 장에서는, 어, 비영리 또 영리 기관으로서의 병원을 운영하는 경영자로서의 병원장이 어떤 역할을 지녀야 되는지, 시대가 요구하는 병원자 역량은 무엇인지, 아, 그리고 병원의 이제 직원들, 정말 다양한 배경의 수많은 직원들을, 어, 관리하기 위한 커뮤니케이션 스킬은 무엇인지, 어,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다룬 챕터입니다. 아, 이번 장을 읽어가면서 여러분들이 병원 경영자로서 그런 리더십을, 아, 기를 수 있기를 고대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어, 책을 통해서 만나겠습니다.